한 노신사가 긴 정장을 차려입고 젊고 아름다운 여성을 데리고 보석점에 들어섰다. 그는 직원에게 조용히 말했다.
여자친구에게 줄 특별한 반지를 찾고 있습니다.
보석상은 그의 외모와 나이를 보고 적당한 가격대의 반지를 꺼내 보였다.
이건 육백만 원짜리입니다.
그러자 노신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아니요, 좀 더 특별한 걸 보고 싶군요.
옆에 있던 젊은 여성이 그를 말렸다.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하지만 그는 미소를 지으며 직원에게 더 비싼 걸 보여달라고 요청했다. 직원은 살짝 당황한 얼굴로 다시 금고를 열고 사천만 원짜리 다이아 반지를 꺼냈다. 여성의 눈이 번쩍였다.
이런 건 처음 봐요. 너무 예뻐요.
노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이 반지로 하겠습니다.
결제를 요청하자 그는 카드를 꺼내 들었다. 직원이 조심스럽게 긁었지만 결제기는 차갑게 말한다. 한도 초과. 노인은 웃으며 말했다.
월요일에 한도 올려서 다시 올게요.
월요일 아침 보석상은 노인에게 전화를 걸었다.
선생님, 언제쯤 오실 수 있을까요?
잠시 정적 후 노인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반지 취소해 주세요. 그리고 고맙습니다.
보석상은 당황해 물었다.
네, 무슨 말씀이신지.
노인은 미소 띤 목소리로 말했다.
그 반지 덕분에 저번 주말 밤 그녀가 나를 왕처럼 대했거든요.